아, 예나 씨.
아, 발레 쪽이시고.
예나 씨. 발레.
와, 거품.
썸바디에서 현대무용수와 사랑을 하고 싶은 이예나입니다.
음.
썸바디에서 같이 춤을 추면서 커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쁘시다.
자, 첫 번째 남자분.
현대무용.
오,
잘 나왔다.
아,
뮤비 같아.
정말 마음 맞는 사람이 있다면 썸바디가 끝날 때쯤엔 사랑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네, 어, 첫 번째 예나 씨 나왔죠? 예나 씨.
네네.
예, 영상에 있어서도 좀 선천 씨 좀 많이 놀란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시즌 원 때랑 더 뭔가 업그레이드 된 듯한 느낌.
네. 어.
이런 것도 없었, 이런 것도 없었.
아, 썸판 없었죠. 예.
아, 이런 것도 없었어요 하면서 저한테 <laughs> 그런 거. 이런 것도 없었어요. 아니, 아니, 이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좀 각, 각도를 좀 제대로 좀. 예. 예. 아, 저도 놀랐어요. 이래도 되나? 아, 요런 썸판.
어, 깜짝 놀랐어요. 아, 요런, 요, 아, 썸판.
어, 아, 요거. 사실 예나 씨 같은 경우는 저희도 많이 놀랐어요. 어.
아, 뭐 놀랬던 포인트가 사소한 에피소드들이 몇 개 있었죠.
음, 음.
그 말씀을 해주실 순 없는 거 아닌가요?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보통의 캐릭터는 아니에요.
보, 아.
컬러로 얘기하자면 빨간색.
음.
정열적이구나.
되게 하얀색일 것 같은.
네.
아, 아니에요. 발레를 하신다고 해서 저 처음에는 약간 그런 이미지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굉장히 좀 여유가 좀 있으신 분 같았어요.
아유!
여기 여러 가지로. 예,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예. 반면 강정무 씨는 좀 들어올 때부터 깜짝 놀랐고 아까 좀 매력을 봤죠? 수정 씨 어떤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강정무 씨?
어, 비주얼이 멋있으면서 약간 귀여운 면도 있으시고.
비주얼이.
춤은 어땠나요?
아, 춤이요?
네. <laughs> 아, 저희 춤을 물어본 거거든요.
수정 씨는 외모만 좀.
정무 씨가 보면 미술 쪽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고.
어.
아는, 아는 사람이에요?
알아요.
어, 어, 어. 아, 현대무용 쪽은?
왜냐면 학교 후배여가지고.
아.
한양대학교 후배여서.
진짜 잘하겠다. 제가 실제로 정무 씨는 한번 실제로 만났잖아요.
어, 그치? 네.
근데 어우.
오케이.
We are K-pop Mnet.